자꾸 부동산 세금 손댈 때마다 문제가 되는 것 같다. 가급적이면 좀 손대지 않겠다. 이게 과연 이제 그대로 유지될 수 있을지 여부는 이제 다른 시장 상황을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이 첫 번째로는 세금 부족. 어, 세수가 예, 세금이 부족하다라는 관점이 많은데 이걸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의 차이일 것 같고, 이걸 좀 더 정확하게 보려면 제가 봤을 때 한 칠월 말이 돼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세금이 부족하다. 나라에. 네.
근데 추경을 또 하니까 지금 뭐 이십조 가까이 추경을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면 그것에 맞춰서 좀 세금 수입에 대해서도 좀 밸런스를 맞춰야겠는데 라는 게 이제 <laughs> 부동산 세금 정책에서도 좀 영향을 안 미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매부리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석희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시대가 열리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부동산 관련된 세금 정책이 어떻게 바뀔 것인가.
음.
이재명 대통령이 힌트를 준 부분도 있고 주지 않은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과연 어떻게 바뀔까 궁금하실 텐데요. 그래서 옆에는 부동산 세금 관련 전문가로 활동하시고 세무법인 리치의 대표로 재직 중이신 이장원 세무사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필명 두꺼비 세무사 쓰고 있는 이장원 세무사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제 당선되고 지금 어떻게 이제 세금 바뀔지 지금 문의가 사실 많아요. 강의 요청도 상당히 많은 편인데 이제 어떻게 적용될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제가 기존부터 계속 제 채널에서는 이제 분석해서 좀 올렸었는데 오늘 그거를 좀 응축해가지고 매부리티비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문의가 많다고 하셨는데 요즘 어떤 문의가 많아요?
아, 우선은 이제 부동산 세금도 있어요. 우선은 이제 어떻게 될 것 같냐. 부동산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데 이제 추가로 사고 싶다. 근데 사고 싶은데 다 그 얘기예요. 이제 나는 그만, 내 자녀를 사주고 싶다. 그러니까 이제 자녀가 이제 삼십 대 뭐 이렇게 결혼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 자녀를 사줄 때 지금 더 올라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사주면 좋겠냐.
음.
그러면 연결되는 게 뭐 자금 출처 조사는 어떡하냐. 그다음에 나 상속이 일어나면 어떡하냐. 상속세는 바뀌냐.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음.
결국엔 부의 이전을 위한 그런 거군요.
네, 맞습니다. 예. 거의 그런 형태로.
네.
결국 이제 투자 관점이기도 하고.
네.
음.
오늘 인터뷰에서도 이제 그런 부분들을 여쭤볼 텐데, 일단은 말씀 주신 대로 이재명 대통령 당선 이후에 부동산 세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좀 어떻게 변화할 것인지 예측하시는 게 있으세요?
어, 우선은 이제 아예 안 바뀐다. 안 바뀐다라는 게 오히려 이제 알아두셔야 되는 관점이죠.
아예 안 바뀐다? 네.
음.
음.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후보 때 이제 계속 얘기했던 게, 이제 유튜브 채널 가서도 그때도 얘기했던 게, 아, 이거 자꾸 부동산 세금 손댈 때마다 문제가 되는 것 같다. 가급적이면 좀 손대지 않겠다. 그리고 집을 사겠다는 사람한테 굳이 뭐 이게 세금을 통해서 수요 억누르진 않겠다. 뭐 이런 얘기들 하셨거든요. 이게 과연 이제 그대로 유지될 수 있을지 여부는 이제 다른 시장 상황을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보는 관점 이제 두 가지인데, 이 첫 번째로는 세금 부족. 어, 세수가 예, 세금이 부족하다라는 관점이 많은데 이걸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의 차이일 것 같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것과 별개로 이제 유월 이제 초에 이제 이렇게 당선되시고 나서 바로 업무 시작하셨잖아요.
아, 세금이 부족하다. 나라에. 네.
근데 그 전부터 풍선 효과가 막 이렇게 일어나고 있었단 말이에요.
어, 그 그렇죠.
부동산 효과라는 거는 토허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두 가지 관점을 좀 나눠가지고 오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어, 뭐 보유세 유지는 계속 얘기했었던 거, 그 맥락인 거고, 뭐 상속세는 완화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자, 세수가 부족한 문제가 하나의 관점이라고 하셨어요.
음, 음, 음.
얼마나 부족한 건가요?
어, 지금 이십삼 년하고 이십사 년 했었을 때 한 팔십칠 조가 이제 빈다. 근데 이제 이게 오월 말일자에 감사원에서 이걸 감사를 했어요. 왜 이렇게 많이 비지? 라고 해가지고 이제 봤는데, 왜냐면 연마다 예산 잡는 게 한 사백 조 정도 되는데 연마다 한 삼사십 조가 비었으니까 세수가 좀 크게 빈 거죠, 사실은.
네.
근데 이제 그 관점에서 이제 들여다 보니까 이렇게 본 거예요. 윤석열 정권에서 너무 과대하게 장밋빛 미래를 좀 그렸었던 것 같다.
아, 경제가 좋아서 세금이 많이 걷힐 것이다.
어. 그렇죠.
네.
그러게 예측한 게 팔십 퍼센트가 그러게 된 것 같다.
아, 전체 세수 펑크 중에.
그러니까 예, 그것도 예측을 하시더라고요.
어.
이렇게 이십삼 년하고 이십사 년에 그래서 한 육십구 조, 거의 칠십 조가 그런 잘못된 좀 예측 때문에 그런 것 같다.
음.
예, 낙관적으로 본 것 같다.
네. 네.
근데 한편으로는 또 그래요. 이게 사실 우리 경제가 잘 되면 좋잖아요. 근데 이게 낙관적으로 보고 싶었을 수 있었을 거라 봐요. 왜냐면 잘 되면 좋으니까. 근데 이제 그게 더 안 좋아지는 상황이죠, 지금. <laughs> 지금 너무 안 좋아지잖아요.
어, 성장률 영 점 팔 퍼센트 얘기 나오고 있으니까요.
예, 그 오이시디에서도 삼 개월 만에 대한민국 성장률 일 점 오에서 일 퍼센트로 낮췄잖아요. 삼 개월 있다가는 우리 영 퍼센트대 오이시디에서도 진입하겠구나.
음.
한국은행에서 이미 영 점 영 퍼센트대 성장 얘기해버리고.
네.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니까 세수 결손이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laughs> 많이 장밋빛인 건 알겠는데, 그러면은 이제 이 경제 성장률에 맞춰서 어떻게 할 것인가 차이는 있는데, 그러면 이제 월마다 사실은 세수 수입에 대한 현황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오월 말일자까지는 알고 있거든요.
진도율이 있죠.
예, 진도율이요.
네.
오월 말일까지 이제 삼월 달에 법인세가 많으니까 그거 거친 게 있어가지고 지금까지는 작년에 비해서는 한 십육 조 정도 더 거친 상황이긴 해요. 그러니까 아, 너무 이제 좀 떨어졌었으니까 약간 올라가는 맛은 있는데, 이걸 좀 더 정확하게 보려면 제가 봤을 때 한 칠월 말이 돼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소득세, 오월 달에 소득세가 또 메인 세금 중에 하나니까, 우리나라 세금이 세 개가 메인이거든요.
아.
부가가치세, 종합소득세, 그 다음에 법인세, 세 가지인데 지금 법인세만 먼저 지금 측정 카운팅이 됐고, 이제 나머지 두 세금, 이제 하나 부가가치세는 일월 이십오일 날 하나 카운팅이 됐을 거예요.
법인세.
그러니까 칠월 이제 이십오일 날 카운팅 하나 되는 거랑, 그다음에 칠월 말에 이제 종합소득세 오월에 거친 게 얼마 나왔는지 어느 정도 판단이 될 거니까, 그러면 뭐 세수가 부족하냐 안 부족하냐에 따라서 이걸 이제 바라보는 이제 이재명 정부에서 부족하지 않은 것 같은데 뭐 그러면은 이제 세금은 굳이 건드리지 않아도 되겠다라고 할 수도 있고, 근데 추경을 또 하니까 지금 뭐 이십 조 가까이 추경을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면 그것에 맞춰서 좀 세금 수입에 대해서도 좀 밸런스를 맞춰야겠는데 라는 게 이제 <laughs> 부동산 세금 정책에서도 좀 영향을 안 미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맞춰야겠는데는 사실 되게 저희한테는 무섭게 들리는 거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결국에는 어디서든 끌어와서 부동산 세금도 올리겠다는 얘기처럼 들리는데, 근데 만약에 부동산 세금을 어쨌든 올린다, 많은 분들이 이제 결국엔 궁금해하시는 건 그거니까, 그러면 어떤 거가 좀 예상이 되세요?
맞아요. 예. 아, 애매한데 이제 골고루 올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골고루 뭐 보유세, 취득세, 증여세 이런 거 다요?
예. 그러면 이제 취득세는 더 이상 안 건드릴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음.
지금 취득세 자체는 워낙 이제 다 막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예, 높은 상태고 무작정 주택을 취득하는 건 불가능한 상황이니까 취득세에 대해서는 더 이상 강한 제재는 없을 것 같아요.
높다는 얘기가 요즘 많죠. 네. 네. 네.
보유세 같은 경우는 종합부동산세가 메인이긴 한데 종합부동산세가 이제 많이 거칠 때는 뭐 칠조, 팔조, 뭐 구조 이래 거치거든요. 근데 이게 세수 펑크에 엄청나게 이게 막 거두면 유의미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원성이 자자해지겠죠. 내가 살고 있는 집인데 여기 종부세 몇백만 원씩 나오면 너무 부담스럽다 이렇게 느낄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이제 말했던 게 계속 그거잖아요. 이제 일 주택자는 그냥 일 주택자로 이제 세금에 대한 지원을 확실하게 해주고, 다주택자는 본인이 이거 사서 이제 일동안 이제 투자할 데가 너무 없으니까 투자 집에다 하겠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세금은 좀 감당하고 한다 그러면 일부 내라 라는 제도.
음, 합당한 세금을 내면 된다. 이게 워딩이었죠.
그렇죠. 예.
네.
말 그대로 본인이 감당할 수 있으면 내, 이 관점이니까 그거대로 간다 그러면 종부세도 크게 바뀌지는 않을 수도 있는데, 과거의 정책이 뭐였냐면 조정대상 지역은 이 주택부터 종부세가 중과세였거든요.
네. 맞아요. 네.
예, 그게 만약 혹시나 또 도입되면
아, 아까 윤석열 정부 때 없어졌던 게 다시 이제 부활하는 거.
예, 그 정도가 다시 생기고, 예, 맞습니다.
음,
그게 이제 약간 risky한 상황. 그다음에 양도소득세 쪽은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중과세가 한시적으로 유예된 상황이잖아요.
음. 조정대상 지역에 대해서.
예, 그거가 대통령령으로 이제 일 년마다 연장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오월 구일까지인데 그게 매년 이제 일월 달쯤에 경제정책 방향 때 올해도 일 년 연장할게요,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연장이 됐었었거든요.
음, 네.
근데 이게 새로운 정부가 됐으니까 <laughs> 예, 이게 어떻게 될지는 솔직히 모르겠다.
그쵸. 음,
요건 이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저 진짜 이건 모르겠더라고요.
음.
왜냐하면 그때 시장 상황에 맞춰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 상황과 육 개월 후의 시장 상황은 다르니까. 그리고 지금은 이제 내각 구성하느라고 정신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각 구성하고 좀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아 이제 하나씩 봐볼까?
네.
라고 하면서 의견이 좀 표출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칠월 말을 제발 유념하셔라.
그때 이제 종소세까지 했을 때 세금이 얼마나 덜 걷히느냐.
그것도 있고 칠월 말이 장점인 게 세수에 대해서 말 그대로 좀 확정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 다음에 하나 더 칠월 말에 세제 개편안이 나와요. 그 다음 연도에 쓸 세제 개편안이 나오는데, 제가 봤을 때 지금 이제 막 내각 구성하는 정신이 없어서 어떤 부동산 대책이 짠하고 바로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네.
개인적으로는.
네.
물론 이제 뭐 싱크탱크나 이런 인선이 있었긴 하셨겠지만, 예, <laughs> 있어야 되니까 솔직히 말하면 지금 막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인사 뉴스가 나오잖아요.
발표할 장관부터 있어야 되니까 일단. <laughs> 네.
근데 막 청문회도 해야 되고 막 사실 건너야 될 게 많으니까.
맞아요. 네.
그러면은 사실상 칠월 말에 세제 개편안 때 많은 게 안 나올 수도 있긴 하겠지만 급하게 하면 몇 개 나오겠구나.
음.
세수 관점에서는 이제 그 정도고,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관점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부동산 시장인 것 같아요. 지금 얘기 나왔으니까 계속 말씀을 드려보면, 토허제가 이제 풀었다가 부동산 가격 갑자기 막 오르니까 허겁지겁 이제 다시 묶어버렸잖아요.
네.
삼월 십구일 날 이제 대책이 나온 건데, 그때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이라 그래서 강남 삼 구랑 용산의 아파트 전체 다 묶어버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막 조그만 아파트도 다 묶어버렸으니까 거래가 거의 없거든요. 그 다음에 퍼지는 건 이제 풍선 효과죠. 그 옆에 것들 사자, 여기 못 사면.
마포, 성동 뭐 이런 데.
맞습니다.
네.
마포, 성동, 광진, 강동 이런 거 사야 된다.
과천 뭐. <laughs> 네.
맞습니다.
맞아요. 과천, 그다음 광명, 성남 이렇게 퍼지더라고요. 거기 가격들이 막 올라가니까 처음에 한두 달 안 올라가다가 오월 달부터는 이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억나는 게 오월 이십삼일이었어요. 그때 부동산 십육 차 태스크포스 열었었거든요.
음.
그래서 알만한 기관분들의 이제 장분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회의를 하면서, 왜냐면 삼일구 대책 나오고 나서 부동산 주택 취득한 거 조사 엄청 많이 했어요. 엄청 많이 해서 보도자료를 계속 내보내는 게 살 때 제대로 사, 우리 이제 이거 보고 있어, 그런 것들 보고 있고, 그다음에 뭐 아파트 단톡방에서 시세 조작하는 거 막 잡아내고 불법 대출 받아서 주택 산 거 막 잡아내고 그랬거든요.
음. 아. 음.
좀 건수가 훨씬 많았어요. 진짜 많았어요. 예.
아.
그리고 이제 그때 말했던 게 뭐냐면, 우리 필요하면 이 지역들을 넓히겠다.
토허제.
예, 토허제 넓히고 투기과열지구 넓히고 조정대상 지역 넓히겠다라고 했어요.
네. 음.
근데 이제 세금에서 가장 핵심은 이제 결국은 조정대상 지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세금 제도는 그대로인데 이게 적용, 중과세가 적용되는 지역이 지금 강남 삼 구랑 용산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 지역을 좀 넓히지. 마포구, 영등포구, 뭐 동작구 뭐 다 넓혀버리면 나는 세금은 그대로인데 이 조정대상 지역 내에 있는 아파트를 갖고 있거나 주택을 갖고 있는 분들은 범위가 넓어져 버린 거니까, 그래서 이제 혜택을 이제 못 받거나 뭐 위험해질 수 있다.
음.
거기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조정대상 지역 내 다주택자가 이 주택을 팔았을 때 지금 한시적으로 유예하고 있는데 보유기간 이 년 이상이면 유예하고 있잖아요. 근데 아, 너 보유기간 이 년 이상이어도 이제 유예 그만할 거야 하고 조정대상 지역이 더 확보돼 버리면 세금은 안 바뀌었어요. 근데 적용된 사람은 더 늘어나 버릴 수 있는 거죠.
음.
그렇게 될 수 있다.
현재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이 늘어나면서 영향이 받게 되는 세금은 지금 상태에서는 취득세 하나뿐인 거죠?
아, 전부 다죠, 사실은. 아, 보유세는 빠져도 취득세는 이제 조정대상 지역은 이제 두 번째 주택 살 때부터 중과세가 적용되죠.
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원래 매매 취득세는 일 퍼센트에서 한 삼 퍼센트대인데 조정대상 지역에 두 번째 주택을 산다?
맞아요.
그러면은 당신은 팔 퍼센트. 그 다음에 삼 주택이다. 조정대상 지역에 세 번째 주택을 산다 그러면 십이 퍼센트. 사실 이게 이제 갖가지 이것저것 붙으면, 그리고 국민주택 규모 초과하면 이게 십삼 점 사 퍼센트까지 가요.
음.
두 번째 주택도 팔 점 사랑 구 퍼센트거든요. 근데 비조정 대상 지역은 이 주택까지는 괜찮아요. 세 번째부터 팔 점 사랑 구 퍼센트, 네 번째부터 십이 점 사와 십삼 점 사. 그러니까 주택수가 한 개 더 여유가 있는 거죠, 비조정 대상 지역.
네.
그리고 이제 양도소득세는 중과세가 계속 똑같이 적용되고 있었는데 그 조정대상 지역의 주택, 다주택자 주택을 팔 때 적용을 했었던 거죠. 그래서 장기보유 특별공제 일 퍼센트도 못 받죠. 제로가 되고 이 주택자는 이십 퍼센트 추가, 그다음 삼 주택자는 삼십 퍼센트 추가. 그러니까 최고세율이 지금 사십오 퍼센트니까 삼십 퍼센트가 추가되면 칠십오 퍼센트가 돼요. 거기다 지방소득세 칠 점 오 퍼센트가 붙으니까 팔십이 점 오 퍼센트.
좀, 네.
못 팔아요. 세금이 막 십억, 양도차익 난 팔억이에요. 저는 그걸 이제 이천십칠 년 팔이 대책 때부터 상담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그게 얼마나 이제 살인적인 세금인지 알죠.
네. 음.
근데 이제 세금은 안 바뀌는 시스템이잖아요. 근데 이제 조정 대상지역이 늘어나면 나의 이제 자산 관리에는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음.
근데 그게 결국은 시장의 상황에 맞춰서 대책이 바뀌는 구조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사실 지금 저희가 이제 세금 관련된 게 많이 안 바뀔 것 같다라는 게 어쨌든 가장 큰 관점이신 거잖아요.
네네네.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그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음.
근데 제가 왜 그렇게 얘기했을까를 생각해보면 결국에는 문재인 정부 때 세금으로 집값 잡는 정책이 실패했다.
음. 맞아요.
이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뭔가 이렇게 상담을 많이 해보시잖아요.
음.
그럼 뭐 종부세가 오른다든지 양도세가 오른다든지 이런 것 때문에 집값이 이래서 오르는구나, 이렇게 실제 상담을 해보시면서 좀 구체적인 사례 같은 걸 느껴보신 게 있으세요?
오히려 제가 잘은 모르지만 가격이 오른 게 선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대, 세금 대책이 나왔고 아 비싸다라고 아우성이 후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부터 이제 파리 대책 나왔을 때 아직도 그 아수라장이 이제 기억이 납니다. 하루에 상담 요청이 막 열 건씩 했었으니까.
음. 음.
진짜 너무 많았어요. 너무 많아요. 근데 그게 하루에 제가 해결할 수 있는 게 진짜 많지가 않아요. 너무 어려워요. 우선은 이제 부동산 이제 주택 중과세 정책은 너무 어려워요. 너무 복잡하고.
구매 시점, 판매 시점 막 이런 거 다 따져야 되니까.
맞아요. 따져야 되니까 하나 파악하는데 제가 가장 오래 걸린 게 구 주 걸린 게 있어요.
예.
두 달 반이 걸린 게 있었어요. 하나 상담 준비하는데. 그런 것도 많아요.
이랬나요?
뭐 임대주택이 껴있으면 막 엄청나요.
아.
근데 임대주택이 하나는 이천십팔 년도, 하나는 이십 년도 막 이래버리면 각각 그 연도마다 적용 시점이 달라버리니까 미쳐버리는 거예요.
아.
왜냐면 그때 제도가 자주 바뀌었으니까. 임대주택도 막 오 년짜리가 사 년, 팔 년으로 바뀌었다가 사 년짜리 없애고 팔 년짜리 십 년 바꾸고 막 해버리니까 이게 막 사람들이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음, 맞아요.
이제 그런 혼선을 줬더라는 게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어려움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민원이 제일 많았어요. 이거를 일반적인 사람, 세무사도 양포라 그래서 양도 포기 세무사가 있었잖아요. 네, 아시잖아요. 근데 세무사님들이 양도를 못한 게 아니라 그 말 그대로요. 내가 거의 하나를 파악해서 하는데 삼 주에서 사 주 걸려요.
음.
그렇기 때문에 고객한테는 이게 엄청 부담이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집값이 올라가서 정책이 했는데 더 올라간지 이거는 진짜 제가 이제 알지 못하겠는데 어찌되었든 그 세금의 어려움감이 계속 여-, 투영이 됐다. 너무 어려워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그러게 하면 집을 갖고만 있었는데 그때 보유세가 너무 높았잖아요. 종합부동산세 막 이억 삼억 내신 분들 많았거든요.
아.
이제 그럴 수 있죠. 복에 겨운 소리 하고 있다 이런 건데 그분은 이제 그럼 집 팔고 이제 떠나버려야 되니까 그 원주민을 쫓아내는 세금이기도 하고.
음.
근데 팔지도 못해요.
음.
세금이 막 팔십이 점 오 퍼센트니까.
그러니까요.
네.
보유세가 올라갔는데 양도세까지 높으니까 약간 팔지 못하는 상황이 되고, 보유세가 예.
네, 그냥 옴싹달싹 돼버리는 거죠.
또 보유세가 높으면 어쨌든 그걸 메꾸고자 전세라든지 월세라든지 이런 걸로 전가하게 되는 게 있으니까.
맞아요. 조세전가가 또 일어나서 그래서 전세랑 월세가 미친 듯이 올라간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무작정 그게 이제 이 집주인이 세금 많이 낸다, 뭐 꽃이다, 이건 불가능한 표현이에요.
음, 음.
왜냐면 월세 지금 엄청나게 올랐지 않습니까?
음.
솔직히 말하면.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결국은 전부 다 영향이 있어 버리니까.
음. 거래가 어려워진 데 따른 영향인 거네요.
맞습니다. 예.
음.
결국 월세 올려가지고 세금 내야지 종부세 이러고. 근데 그것도 월세 걷었는데도 종부세 못 내는 경우도 많았었으니까.
음, 음. 음, 음.
근데 복에 겨운 소리라고 할 수도 있기는 합니다. 예.
음.
그래서 그분들이 사실은 이 중과세 도입되고 나서 가장 많이 했던 게 뭐냐면 증여예요. 왜냐면 그 노무현 정권을 경험하셨던 거예요. 노무현 정권 때 종부세가 처음 생겼잖아요. 아, 집값 올라가면 좋다가 아니라 집값 올라가는데 내가 이걸 계속 들고 있을 수가 없네. 종합부동산세 때문에. 그러니까 빨리빨리 증여해야겠다 해서 자녀들한테 하나씩 준 거예요. 전 아직도 기억나요. 우리가 그 아크로 하면 이제 비싼 아파트 막 이런 게 있잖아요.
네.
그 아파트를 이십 몇 억대 이렇게 자녀들한테 한 채씩 세 채를 줬어요. 그 아파트가 딱 삼 년 지나니까 팔십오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내가 뭐 하고 있지? <laughs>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아, 아크로 중에서도 어떤 아크로인지 대충 짐작이 가네요.
아, 어떤 데인지 아실 거예요. 뭐 지역도 거의 특정될 것 같아서 더 이상 얘기는 하지 않겠지만, 근데 그분도 대단해요.
네, 네.
딱 그게 올라갈 줄 알고 딱 한 채씩 주신 거 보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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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결국에는 이재명 대통령 시대에 예상되는 확실한 세금 변화는 저는 상속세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상속세는 예고한 대로 좀 변화가 될 것 같으세요?
음.
시점 같은 것도 좀 예상해보고 싶은데.
음, 이제 이십오 년 삼월 달에 기획재정부에서 이제 유산세를 유산취득세로 바꾸자. 그러니까 내가 백억 있다 죽으면 백억에 대해서 한 번에 세금 내는 게 유산세. 지금 형태예요. 누진세율로 세금이 높아져요. 왜냐하면 백억 정도의 과표면 상속세가 사십오억 정도 나와요. 사십오억 사천. 말도 안 되는 높은 금액이죠. 근데 유산취득세는 뭐냐면 상속인들, 자녀들이나 배우자가 받은 만큼, 살아있는 배우자나 자녀가 받은 만큼 내는 거예요.
나눠서. 네.
네, 거기다 공제도 파격적이에요. 자녀는 인당 오억 원씩, 배우자는 인당 당연히 한 명밖에 없겠지만 네, 십억 원. 네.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 열 명씩 쭉 준다. 자녀만 열 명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십억 받잖아요. 오억 빼고 오억이면 구천만 원이거든요. 열 명이면 얼마예요? 구억 원이잖아요. 제가 극단적으로 제 예시를 했지만 사십오억 낼 게 구억으로 바뀌니까 예, 아주 파격적으로 줄어들잖아요.
오분의 일로 줄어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정말 혜택이 크게 바뀌는 건데 삼월에 올라왔고 사월에 공청회하고 오월 달에 이제 해가지고 국무회의 최근에 통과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국회로 올라갔어요. 근데 소관이라 그래서 이제 기재부에서 이걸 보고 있는 과정인데 솔직한 마음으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전 정부의 상속세라서.
예, 아, 뭐 그게 있을 수도 있는데
네. 민주당 안이랑 다른 것도 있죠.
민주당의 안은 사실 그게 아니었어요. 민주당의 안이 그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유산취득세에 대해서 무조건 이게 X 이게 아니라 조금 빠른 것 같다.
네. 네.
이거는 좀 더 이제 심도 있게 이제 의견 수렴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말했던 건 일괄공제 지금 오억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나 돌아가셔도 오억 원을 빼줘요. 공제로. 이거를 이제 팔억 원으로. 배우자 상속공제 최소 오억 원인데 이거를 십억 원으로. 그럼 십팔억 정도 되니까 많은 부분에 대해서 상속세 부담이 줄어들지 않냐. 물론 배우자 상속공제 십억 원도 좀 더 진화된 게 뭐냐면 배우자한테 주는 건 다 빼주자. 어.
음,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네요.
네, 그러니까 나왔었죠.
음.
근데 십팔억만 돼도 사실 상속세 많이 빠져요, 진짜로.
네.
왜냐면 제가 이제 매년 상속세 몇 억 정도 내시는 분이 얼마 내는지를 아는데 그 정도 개편되면 오십 퍼센트 이상은 상속세 고민 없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일 년 상속세 내 신고랑 납부하신 분이 한 이만 명 살짝 넘거든요. 근데 한 만 명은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좀 말은 맞습니다. 이게 말 그대로 부담은 확 줄어들 수 있다.
근데 그럼 어쨌든 현재 정부에서는 본인들이 얘기했던 그 십팔억 원안으로 갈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시나요? 지금 상태에서?
네, 이게 이제 언제 나올까가 솔직히 궁금해요. 이제 네, 칠월 말에 세제 개편안이 매년 칠월 말이니까 그때 나올 것인가.
칠월 말에 나올 수도. 네.
근데 또 말씀드렸지만 이게 내각 구성이 아직 안 됐으니까.
음.
그래도 이제 스피커가 우리 내각 사람이 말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실까. 왜냐면 이제 모든 게 좀 바뀌었잖아요. 그러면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으라고. 그러니까 내 부대에서 뭔가 이제 표출되는 게 낫지 않을까.
음.
그런 생각을 하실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이게 좀 서두르는 것도 있지 않을까.
음. 그렇군요.
그래서 좀 그 생각도 해요. 칠월 말 세제 개편안이 오, 이번에는 의외로 약간 늦춰질 수도 있나. 어, 예, 약간 한 달만 늦출까?
아, 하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이런 생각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
음, 음.
어, 그런 생각도 좀 해요.
그렇군요. 어차피 연말에만 통과시키면 되는 거니까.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음.